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시니어 정보를 핵심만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시니어 정보쇼입니다. 오늘은 2022년에 새로 변경되는 근로장려금 자격요건과 신청기간, 지급액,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최대 300만 원까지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해 주는데요. 이제까지 몰라서 신청을 못하셨던 분들과 2022년 새롭게 바뀌는 근로장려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근로장려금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일을 하고 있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종교인 가구에 대해 가구원 구성, 부부합산 총급여액에 따라서 최대 300만 원의 근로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소득을 지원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제도입니다. 그러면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2022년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으로는 한 가구에 한 명만 지급받을 수 있으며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눠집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배우자 부양자녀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모두 없는 가구를 말하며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미만인 가구로 구분하며 배우자 또는 부양자녀 또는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있는 가구를 말합니다. 맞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이상인 가구로 구분하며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단, 총소득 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2022년 근로장려금부터는 총소득 요건 200만 원이 인상되면서 기준이 소폭 상승되었습니다. 부부합산 연간 근로소득 합계액이 가구원 구성에 따라 정한 총소득 기준금액 이하이어야 하는데요. 단독 가구는 연간 총소득 2,200만 원 미만, 호벌이 가구는 3,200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는 연간 총소득 3,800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저소득층 근로자라면 누구나 신청을 할 수 있지만 어디까지나 가구 단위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구성원의 가구라 할지라도 한 명에게만 지급이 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는 재산 요건도 포함되는데요. 2021년도 6월 1일을 기준으로 현재 거주 중인 가구원 전체의 소유 재산 총 합계가 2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소유 재산으로는 토지와 건물, 자동차, 금융재산, 주택, 전세보증금, 유가증권, 골프회원권 등이 포함되며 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재산 합계가 1억 4천만 원 이상이면서 2억 원 미만일 경우 근로장려금 산정액의 절반인 50%만 지급하게 됩니다. 2021년 대비 2022년 임인년에는 근로장려금 자격요건의 기준이 완화되어 대략 30만 가구가 근로장려금을 추가로 지급받게 됩니다. 물론 근로장려금 신청 제외 대상도 있습니다. 위의 요건들을 모두 충족한 경우에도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신청 제외 대상을 살펴보면 첫째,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자. 둘째, 다른 거주자의 부양자녀인 자. 셋째, 배우자를 포함한 거주자가 전문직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음은 2022년 근로장려금 신청기간입니다.
2021년 하반기 신청은 2022년 3월 1일부터 3월 15일까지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2022년 3월에 신청하는 반기 근로장려금 신청은 2021년 하반기 7월부터 12월 근로소득에 대한 신청인데요. 3월에 신청하고 대상자로 선정되면 6월에 지급받게 됩니다. 또한 21년 총소득에 대한 정기 신청은 2022년 5월에 신청하고 대상자로 선정되면 9월에 정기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신청은 반기 신청과 정기 신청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반기 신청은 1년에 두 번 신청하며 정기 신청은 1년에 한 번 신청합니다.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기간은 2022년 3월에 신청하여 6월에 지급하며 상반기 소득분은 9월에 신청하여 12월에 지급됩니다. 올해부터는 반기 근로장려금의 정산 시기가 단축되었는데요. 기존의 반기 장려금의 경우는 3월과 9월에 각각 두 번 신청해서 상반기분은 같은 해 12월에, 하반기분은 다음 해 6월에 지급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9월에 정산을 진행했었는데요. 이것이 저소득 근로소득자에 대한 조기 지원 및 정산부담 최소화를 위한 목적으로 기존의 9월이었던 정산 시기를 3개월 앞당겨서 6월로 변경했습니다. 이렇게 반기 신청은 1년에 두 번 신청 후 지급받습니다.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은 2022년 5월에 신청해 추석 전 9월에 대부분 지급받습니다. 정기 신청은 이렇게 1년에 한 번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근로소득자의 경우에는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 중 선택이 가능하지만 사업소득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구원 구성원에 따른 총급여액 및 근로장려금 지급액 계산은 이렇습니다. 전년도 연간 부부합산 총급여액 등을 기준으로 다음의 산식을 반영한 근로장려금 산정표에 따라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의 경우 총급여액 등이 400만 원 이상에서 900만 원 미만이면 근로장려금 지급금액은 150만 원입니다. 호벌이 가구 총급여액 등이 700만 원 이상 1,400만 원 미만이면 근로장려금 지급금액은 260만 원입니다. 맞벌이 가구의 총급여액이 800만 원 이상부터 1,700만 원 미만은 근로장려금 지급금액이 300만 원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본인 기준에 맞게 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신청 안내문을 받은 경우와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신청 안내문을 받은 경우는 세 가지 접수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ARS 전화 신청, 두 번째는 손택스 모바일 앱 신청, 세 번째는 인터넷 홈택스 신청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이 모두 복잡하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장려금 전용 상담센터 1566-3636에 전화하여 신청 대행을 요청하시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ARS 전화 신청은 신청 안내 대상자가 안내문 등에서 확인한 개별인증번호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1544-9944로 전화하셔서 장려금 1번, 주민등록번호 13자리 입력, 개별인증번호 8자리를 입력, 동의하고 신청 1번, 연락처 및 계좌번호 확인, 신청 종료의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손택스 모바일 앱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안내 대상자가 안내문 등에서 확인한 개별인증번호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며 먼저 국세청 홈택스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여야 합니다. 국세청 홈택스 앱을 실행하고 근로장려금 신청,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와 개별인증번호 입력, 연락처 및 계좌번호 확인, 신청하기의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홈택스 인터넷 신청입니다. 신청 안내 대상자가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간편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신 후 신청 제출, 근로장려금 신청하기, 간편 신청하기, 신청요건 확인, 계좌번호 연락처 입력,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다음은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 신청 방법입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신청 제출, 근로장려금 신청하기, 일반 신청하기, 신청요건 확인, 인적사항 작성, 소득명세 작성, 전세금명세 작성, 계좌번호 연락처 작성, 신청 확인 및 전송, 접수증 출력 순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내가 근로장려금 대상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관할 세무서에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는 것이 좋으며 그 외 문의사항은 근로장려금 신청도움 서비스 상담센터 1566-3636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2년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부터 신청 내용까지 총 정리해보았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분들께 공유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